르호보암이 실패한 이유 두 번째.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르호보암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르호보암이 실패한 왕이 된 원인은 아버지 솔로몬 때문에, 암몬 여인인 어머니 나아마 때문에, 여로보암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르호보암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감당하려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순종하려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장애물은 돈이 없는 것도 어려운 환경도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 자신입니다. 믿는 자는 어느 시대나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적은 자들은 그 믿지 않음과 더디 믿음으로 인하여 주님의 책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믿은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고 즉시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여러분은 르호보암이 실패한 시점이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르호보암이 실패한 시점은 열 개의 지파가 떠났을 때가 아닙니다. 르호보암이 실패한 시점은 이스라엘의 레위인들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경건한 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여 나라가 마침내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졌을 때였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졌을 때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일 절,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함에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르호보암은 나라가 연약하고 위태롭고 힘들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할아버지 다윗과 아버지 솔로몬의 잠언과 전도서의 말씀을 쫓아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을 지키어 살아갔지만, 적어도 그렇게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를 썼지만 나라가 견고해지고 세력이 다시 강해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독립한 거죠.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역대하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성경은 르호보암 왕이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여 치리하니라 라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러나 르호보암 왕이 실패한 이유는 아버지 솔로몬 때문에, 어머니 나아마 때문에, 여로보암 때문에 나라가 잘 살게 되어서가 결코 아닙니다. 르호보암 왕이 실패하게 된 단 한 가지 이유는 르호보암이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십사 절 르호보암이 왕을 마음을 오로지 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함으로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한 것이 곧 악을 행하게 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르호보암이 마음과 뜻과 정성, 목숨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자신의 마음에, 삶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르호보암을 십사 년 동안 죽을 때까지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바로 무관심입니다. 죄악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인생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무가치한 인생이고 버림받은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형편이 어떠하든지 환경과 상황이 좋던지 나쁘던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기분과 감정, 나의 느낌과 행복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연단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오히려 환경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오로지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여 찾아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또 살아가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내가 재물이 많아서 하나님을 떠날 것 같으면 일평생 가난하게 살면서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한 믿음의 선배가 생각납니다. 어려움이 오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주님을 의지하다가 조금만 힘이 생기고 여유가 생기고 세력이 생기면 곧장 주님으로부터의 독립을 꿈꾸는 얄팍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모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한결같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합니다. 단순한데 무식하고, 무식한데 용감하고, 거기에 주님을 향한 지조까지 있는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환경에 반응하지 않고 오로지 주님의 말씀에만 즉각 반응하여 살아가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세요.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늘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야 생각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주목하여 근신하여 살아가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마음과 뜻과 정성, 목숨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찾아 구합니다. 주님, 제가 잘못된 길, 생각, 뜻을 펼치고 내달릴 때마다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마시고 주의 길을 벗어나는 즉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후려갈겨 일깨워 주세요. 눈물 콧물 쏙 뽑아 혼이 나게 해주세요. 중심의 진실함을 새롭게 창조하여 주세요. 왕이신 하나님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저의 최선이 아닌 최고로 섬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사명 감당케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